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서와 충남 온라인학교 시즌3. 자, 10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이제 녹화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됐는데요. 또 기존에 했던 유튜브 라이브 방송과는 또 새로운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과 함께 채팅창을 보며 함께 했던 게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그 한 17번, 8번 정도 방송을 하면서 많이 적응이 되고 나름 재미가 있었는데 오늘은 또 여러분하고 이렇게 소통 없이 혼자 카메라와 모니터를 보면서 한 2시간 정도 수업을 하게 되니까 또 이것도 새로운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좀 서로에게 교감과 소통은 없지만 그냥 선생님 하는 내용 잘 따라서 함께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은 미지수가 2개, 한 개가 아닌 두 개입니다. 자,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 자, 1차 방정식의 형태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의 형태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꼭 중요한 것은 미지수가 두 개가 되기 때문에 x와 y는 꼭 살아 있어야 되고요. 방정식이니까 등호가 있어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꼭 세 가지. 자, 첫 번째, 등식인가 확인하시고요. 미지수가 두 개, 몇 개? 두 개. 그리고 차수, 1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1차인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자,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1차 방정식을 배웠죠. 즉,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 두 개, 쌍으로 묶여서 나오는 방정식입니다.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인 두 1차 방정식을 한 쌍으로 묶어서 나타내는 것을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1차 방정식 또는 이제 우리가 앞으로 간단하게 말하길 연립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선생님이 뭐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1차 방정식 이렇게 말을 하지 않고 그냥 연립 방정식이라고 하면은 아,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방정식을 얘기하는 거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연립방정식을 해를 구하는 겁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연립방정식 해를 어떻게 구했냐면은 표를 구해서 각각의 방정식에 대한 표를 구한 다음에 공통인 해를 찾아서 해를 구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번거로워요. 왜냐?
X, Y 값이 그래도 어느 정도 범위가 정해지면 그래도 찾기가 쉬운데 X, Y 값이 범위가 없고, 즉 뭐 자연수다 이런 말이 없고 그냥 정수든 유리수든 모든 해를 구하게 되면은 너무 그 범위가 광범위하다 보니까 정말 모래사 뭐야 그런 말 있죠? 그 모래 속에서 바늘 찾기, 모래에서 바늘 찾기, 그럴 정도로 너무 어려웁니다. 그래서 부등식이 했던 것처럼 비슷한 방식을 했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수학자들이 좀 머리를 맞댔어요. 아, 이거를 이렇게 하니까 너무 복잡하고 번거롭고 힘들고 지친다. 그러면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그래서 두 가지를 찾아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첫 번째는 가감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감법은 가짜는 더할 가짜입니다. 더한다. 그냥 플러스 그 의미고요. 감자는 뺀다는 뜻입니다. 빼기, 뺄셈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두 식을 더하고 빼서 해를 구하는 방법을 가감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샘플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 가감법을 할 때 포인트는, 자, 절대값이 같고 계수의 부호가 다르면 변끼리 더한다는 거, 절대값이 같고 계수의 부호가 같으면 변끼리 빼는 겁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이야? 아직은 이해가 안 되시죠? 그럼 문제를 통해서 보면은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하는 걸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샘플 1번을 보겠습니다. 자, x 플러스 y는 10, x 마이너스 y는 4가 있죠? 자, 그럼 두 식을 잘 보고 내가 누구를 없앨 건가를 찾아내야 돼요. 한 놈만 없앱니다. 한 놈. 두 놈 다 없애면 안 돼요. 한 놈. x든 y든 나는 x를 없앨 거야. 나는 y를 없앨 거야. 마음속으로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무작정 그냥 난 x 없앨래, 나는 y 없앨래 하다 보면은 자칫하면 식이 더 복잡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위에 나왔던 바로 이 포인트가 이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X를 없애도 되고 y를 없애도 되지만 좀 더 쉬운 방법은 y나 x 앞에 계수가 같은 거를 먼저 찾는 게 좋아요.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여기. 자, x의 계수가 지금 1이죠. 밑에 두 번째 식의 x의 계수도 1. 어? 둘 다 같네? 그렇죠. 근데 나는 y를 없앨 거야. 근데 y의 계수는 플러스 1이고 y의 계수는 마이너스 1이에요. 아, 그럼 이런 거는 더하는 게 나을까 빼는 게 나을까 이제 머릿속으로 고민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미지수 하나를 없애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계수가 같으면서 절대값이 같고 계수의 부호가 다른 것이 좋아요. 무슨 의미냐면은 여기에서는 요 y를 없애주는 게 훨씬 편하다는 뜻이에요. 자, 왜냐? 플러스 y랑 마이너스 y를 그냥 이 두 식을 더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동류항이기 때문에 y는 어떻게 되냐면 사라집니다. 자, 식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y는 10, 요거를 1번식이라고 하고, x-y는 4. 요거를 2번식이라고 하면은 자, 이 두 식을 더하는 겁니다. 자, 그럼 동류항끼리 더하는 거예요. x랑 x 더하면 2x, 플러스 y 마이너스 y 더하면 사라지죠. 아, y가 사라져 버리는구나. 바로 이 점입니다. 계수가 같고 절대값의 계수가 같고 부호가 다른 것을 없애는 것이 훨씬 편합니다. 자, 그러면 14가 되겠죠. 자, 양변에 2를 곱해주면, 나눠주면 7이 됩니다. 아, x값은 7이 되는구나. x해는 7이 되는구나. 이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1번이나 2번 식에 x는 7을 대입하는 거예요. 저희는 1번에다 해볼까요? 그러면 x 플러스 y는 10이니까 7 더하기 y는 10. 그럼 y는 얼마가 된다? 이항하면 3이 되겠죠. 아, 그러면 7,3이 바로 이 두 연립 방정식의 해가 되는 겁니다. 자, 아시겠나요? 여기에서는 y를 없애는 게 편합니다. 뭐 x를 없애도 돼요. X의 부호를 바꿔서 없애도 되지만 일단 식을 보고 절대값이 같고 계수의 부호가 같은지 더한지를 찾아서 계산을 해주면 훨씬 편합니다. 자, 근데 두 번째로 볼까요? 자, 두 번째 한번 봅시다. 나는 x 없앨래. 좋아, 한번 x 없애보자. X를 없애려고 했더니 계수가 틀려요. 여기 x의 계수는 1이고 얘의 계수는 2야. 아, 이거 아까 얘기한 거랑 틀린데? 그럼 이번엔 다시 한번 그래, y를 없애보자. 그랬더니 여기는 y가 계수가 3이고 여기는 1이야. Y 계수가 안 같은데? 이걸 어떻게 없애지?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자, 그럴 때는 첫 번째 식이나 두 번째 식에 적당한 수를 곱해서 서로의 계수를 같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아까 우리가 첫 번째 요 식과 요 식이 있을 때 뭐 x를 없애고 싶다겠죠? 자, 그럼 x의 계수를 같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얘는 1이고 얘는 2죠. 그러면 요 1번 식에다가 얼마를 곱을 하면 될까요? 2를 곱을 하면은 앞에 계수가 2, 2 같아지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등식의 성질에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할 때는 모든 항에 똑같이 곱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1번에다가 2를 곱하면은 2x 플러스 6y는 10 되겠죠. 자, 그러면 2번 식은 변함없이 그대로 가져오게 되면은 x 앞에 계수가 같게 만들어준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계수를 x를 없애려고 더하려고 해봤더니 2하고 2하고 더하면 4x 없어지지 않아요. 자, 이럴 때 바로 어떻게 하는 거냐? 빼기라는 겁니다. 빼기.
아까 1번 문제를 할 때는 더했지만 2번 할 때는 이번에는 빼기를 하는 겁니다. 감. 자, 그럼 식을 다시 쓰면 2x 더하기 6y는 10. 자, 빼기니까 모든 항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는 거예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y 마이너스 5. 자, 요 상태가 되면 2x와 마이너스 2x를 더해주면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럼 뒤에는 6y랑 y 더하면 7y는 10에서 마이너스 5니까 5, y는 7분의 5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럼 y를 구했으면 당연히 x도 이제 구해줘야 되겠죠. 자, 어때? 조금 느낌이 오시나요? 자, 이거는 특히 연립방정식은 계속적인 반복 훈련을 하는 게 좋습니다. 반복 훈련을 통해서 아, 얘는 x가 없애는 게 편하다, y가 없애는 게 편하다. 그거를 머릿속으로 빨리 캐치를 한 다음에 곱을 해줄 건지 그냥 빼고 더할 건지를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그러면 한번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x 플러스 y는 4라는 식이 있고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2라는 방정식이 있습니다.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눈으로 딱 보세요. 아, 뭐를 없애는 게 좋을지. x가 없애는 게 좋을지 y가 없애는 게 좋을지. X, x 둘이 계수가 1이니까 x가 편할까? Y, y 계수가 1인데 부호가 틀려. 그러면 여러분들 더하는 게 편해, 빼는 게 편해? 그렇죠. 더하는 게 편하죠. 그래서 가능하면은 편한 방식을 통해서 없애는 게 좋습니다. 그럼 우리는 한번, 아이고, 넘어갔네요. 자, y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두 식을 그냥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더하면, 자, x랑 x 더하면 2x 플러스 y랑 마이너스 y 더하면 0. 4에서 2를 빼니까 2. 양변에 x 계수 2로 나눠주면 x는 1이 되는 거죠. 어허, 아유, 쉽네. 자, 그럼 이거를 1번식이든 2번식이든 대입을 합니다. 자, 1번에 대볼까요? 자, x가 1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쵸? 그 y는 4. 자, 이항하면 y는 얼마다? 3이다. 아, x는 1, y는 3. 이게 바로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어때요? 쉽죠? 네, 문제가 좀 쉬운 거야. 자, 그럼 이번에는 왜 꼭 y만 없애지? 나는 한번 x를 없애보고 싶어. 그러면 혹시 x를 없애면 둘의 해가 틀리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걸 위해서 한번, 어쩌. 자, 이번에는 한번 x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 플러스 y는 4. 자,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2. 자, x를 없애려고 하다 보니까 둘의 계수하고 부호가 같아. 그러면 그냥 더해서는 없앨 수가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한다? 이번에는 뺀다. 그렇죠? 그러면 빼기는 뭐 암산을 해도 좋지만 식을 다시 한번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모든 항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면, 자, x랑 마이너스 x 0. 자, y랑 y 더하면 2y. 자, 4하고 2 더하면 6. Y 앞에 2가 있으니까 양변 2로 나누면 y는 3이 나오겠네. 그래. 요번에 1번이든 2번이든 또 대입을 해보자. 1번 대입해보자. X 플러스 3은 4. 자, 이항하면 x는 1. 그럼 해는 1,3. 아까 거와 해가 어떻죠? 같죠. 네, 당연히 같아야 됩니다. 틀리면 여러분이 잘못한 거야. X를 없애든 Y를 없애든 그 방식의 차이는 있지만 해는 항상 똑같아야 됩니다. 왜 반드시 이거밖에 안 나오지? 다른 거 더 나올 수 있는 것도 아니야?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푸는 일반적인 문제는 해는 반드시 한 쌍만 나와야 됩니다. 한 쌍. 뭐 조금 여러 가지가 해가 무수히 많거나 없을 수도 있어요. 그건 뒤에 나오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연립방정식을 풀었을 때 해는 항상 한 쌍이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것도 한번 같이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아까보다 더 쉽기도 하고, 그렇죠? 자, 이 눈에 슬슬 보이죠? 뭘 없애면 될까요? X, Y, 뭐가 편해? 뭐가 편할까? 그렇지, Y가 편합니다. Y. 자, 그러면 한번 더해 봅시다. 자, 두 개를 더해주면 X랑 2x 더하면 3x, Y랑 마이너스 Y니까 없어지네. 0, 7에다 2 더하면 9, 양변 3으로 나누니까 3, X는 3. 여러분들 이제 등식 풀 때 이 정도의 방정식 문제는 머릿속으로 암산을 이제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많이 해봤으니까. 자, X는 3 나왔네. 자, 1번식이던 2번식이던 대입을 해보자. 자, 1번식에 넣어볼까요? 그러면 3 더하기 y는 7. 이항하면 7 빼기 3, y는 얼마다? 4다. 아, 이 방정식 해는 3,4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한 이 해가 답이 되는지를 확인하고 싶으면은 1번식이든 2번식이든 x와 y를 한번 대입해서 진짜 이 값이 나오나, 두 식이 완벽하게 값이 나오면 여러분이 해를 잘 구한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지금 문제 두 개를 풀어봤는데 지금은 x나 y 앞에 계수가 같을 때를 풀어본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계수가 틀렸을 때, x를 구하려고 y를 구하려고 봤더니 서로의 계수가 틀려서 바로 덧셈 뺄셈이 안 되는 문제야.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X든 y든 내가 없애고 싶은 거 하나를 찾아서 그 앞에 계수를 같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으짜, 컴퓨터가 너무 좋아서 막 넘어가네. 자, 그러면은 위에 거를 1번식이라고 하고 밑에 거를 2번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누구를 없앨까? 누구 없앨까? 한번 그냥 y 없애보자. 우리가 보통 이상하게 y를 많이 잘 없애. 자, y를 없애기 위해서 봤더니 얘는 3이고 얘는 2야. 그럼 계수를 서로 맞추고 싶어. 그러면 3과 2의 최소 공배수가 되도록 서로에게 곱을 해주면 됩니다. 나는 좀 더 그게 복잡해 하면은 상대방한테 각각의 계수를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훨씬 빨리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뜻이냐면은 1번에다가는 얼마를 곱하냐면은 2번의 y의 계수인 2를 곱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2번의 식에다가는 1번의 y의 계수인 3을 곱하는 거죠. 자, 그럼 해봅시다. 자, 1번에다 2를 곱하니까 모든 항에 2를 곱해요. 그러면 4x-6y는 24. 자, 2번에다가는 3을 곱하는데 3, 3은 9x 플러스 6y는 3, 5, 15. 아, 그랬더니 y의 계수가 같아졌고 더구나 부호도 반대야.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 더한다. 그럼 4x 더하기 9x니까 13x는 39. 양변 13 나누면 x는 3이 나오는 거죠. 아하. 자, 그런 다음에 y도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1번이든 2번이든 대입을 하는데 1번에 넣어볼게요. 자, 2x니까 우리가 3을 구했죠? 그럼 마이너스 3y는 12. 그럼 6은 마이너스 3y는 12. 자, 마이너스 3y는 12에서 6을 빼고 마이너스 3y는 6. 자, 양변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따라서 해는 3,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아하, 아시겠나? 그러니까 아까 했던 것보다 한 단계만 더 발전시켜주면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복잡하지 않으니까 계수를 맞추기 어려울 때는 그냥 간단하게 상대방의 계수를 서로에게 곱해주는 거야. 그게 더 빠를 수 있습니다. 자, 2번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2번은 누구를 없애는 게 좋을까? X를 없애자니 계수가 5하고 1이야. Y를 없애자니 계수가 2하고 1이야. 요럴 때는 가능하면 계수를 작은 거를 선택하는 게 좋아요. 왜? 그래야 곱하기를 조금만 할 수 있거든. 그럼 얘도 역시나 y가 편한 거야. 자, 그럼 y를 한번 없애기 위해서, 자, 얘를 1번식이라고 하고 널 2번식이라고 하자. 우리는 y를 없앨 거야. 자, 그러면 서로의 상대방의 계수를 곱해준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2번의 계수는 1이죠? 그럼 1은 1번에다 곱하나 마나?
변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죠. 없죠. 그러면 1번식은 그대로 두고 2번식에다가 뭐만 곱을 하면 될까요? 그렇죠. 1번식의 계수인 2를 곱을 해주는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2x 플러스 2의 y는 4. 그랬더니 y의 계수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네. 어이구, 훨씬 편해졌네. 그러면 얘를 더해버리자. 5x에서 2x 빼니까 3x, y는 사라져라. 마이너스 3, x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자, 그럼 y도 구해야지. 그럼 1번 넣을까? 2번 넣을까? 이거는 2번이 조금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뭐 어떤 걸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2번을 한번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면 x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1학년 때 거네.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은 플러스 1. 여기 y는 2. 이항하면 y는 1. 어허, 구해졌네. 따라서 해는 뭐다? 마이너스 1,1이다. 자, 어떻게 지금 가감법의 형태를 좀 해봤는데 어떻게 이해되셨나요? 가감법 가능하면은 x든 y든 하나만을 없애는데 그 없애는 문자를 미지수를 선택을 할 때는 가능하면 계수가 같은 아이를 먼저 소거를 하는 게 좋습니다. 삭제하는 게. 그런데 계수가 같지 않을 때는 서로 상대방의 계수를 곱을 해주거나 또는 최소 공배수가 같아지도록 곱을 해서 계수를 같게 만드는 작업을 한 다음에 덧셈, 뺄셈을, 즉 가감을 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가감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자, 조금 처음 접하는 학생들은 아직은 좀 어색할 수도 있고, 조금 미리 공부를 한 학생들은 조금 그래도 느낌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가감법 말고 대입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입법도 가감법이 기본이 돼 있어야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꼭 복습해 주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 우리 대입법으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